그렇지. 확대해봐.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간격 좁혀서 수비 타이트하게 해야 돼. 자, 패스 빨리 돌려. 이제 1대1 돼. 1대1 돼. 현우야, 더 보여줘. 현우야, 더 보여줘. 그렇지. 기재 더 끌고 와. 준이 나가줘, 한 번씩. 들어가, 준이 들어가봐. 더 벌려서 들어가봐. 여기 다 내렸잖아.
어. 어우.
아, 패스.
반대 준이 있었는데.
공격적으로 해도 돼. 컨트롤 자체를. 영민이 주고 들어가봐, 한 번씩. 자, 현우 들어와서 하면 바로바로 줘. 1대1 해도 돼, 1대1 해도 돼. 다시, 다시, 1대1. 마무리. 오케이, 내려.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Good, good, good.
원투 하나 다시 또 받아. 영민아, 과감하게 돼. 아, 때리라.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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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오우, 터치, 터치, 터치.
Good, 준이 good.
터치야, 터치야.
준이야, 번호 매겨서 해봐. 아하이. 높아, 자세가 높아.
예?
자세가 높다고. 준이 자세가 높다고. 자, 나갈 때 아직 기다려. 자, 기재 기다려. 기재 나가, 기재 나가, 기재 나가. 하나 나가도 돼. 하나 나가도 돼. 바짝 나와. 바짝 나와. 같이 가. 가봐. 기재야 더 많이 뛰어봐. 오케이. 같이 와. 오케이. 벌려.
어우, 아유.
오케이. 영민이 좋아.
많이 안 나온다.
힘이 점점 빠지는구나.
힘이 점점 빠진다는데. 힘이 점점 빠진다는데. 배터리 50%. 지금 50%여가지고 지쳤는데?
됐다. 오케이, 다시.
살살 살살 뛰는 것 같지 않아? 지금 탐색전이야?
바로! 바로! 바로!
오, 됐다.
마무리!
걸렸지. 와,
기재 좋아. 영민이 거. 한 번 더, 한 번 더. 가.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정비. 영민아, 주고 들어가. 오케이, 스크린 걸어주고 빠르게. 가운데서.
걸렸다.
자, 패스 빠르게 돌려.
5개 형.
때려, 1때려.
그렇지.
영민아, 때려.
그렇지.
아.
와, 나이스, 나이스 킬.
오케이, 오케이. 준이야, 이거 확 살려봐, 코너.
뭘? 현규 형?
이럴 때 원래 바꿨었어야 돼.
그렇긴 하지. 공격하고 있을 때 바꾸는 게 낫지 않아? 준이야.
자, 기재 한 발 나가도 돼. 따라가면 돼. 자, 현우야, 올려도 돼. 올려봐. 바짝 가. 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물어보는 거야. 현우야, 이거 와. 안으로 와. 어. 파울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파울하지 마. 오케이, up. 영민 뒤에. 나와야 돼. 오케이, 올려. 올려봐. 기재 왼쪽. 가운데 못 들어오기만. 영민이 나와. 현우 한 발. 자, 같이. 영민이, 그렇지. 뒤에 사이즈만 봐. 오케이. 오케이, 한 발 나와. 어, 오면 돼, 오면 돼. 어, 괜찮아, 괜찮아. 현우 나와.
한정 코너야, 코너, 코너.
수비 집중해. 형구 집중. 야, 이거 먹으면 안 되지, 형님.
우리 거, 우리 거.
한 발 나가야 돼. 영민이 나와. 좁혀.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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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도 돼.
가자, 가자, 가자.
한점 바짝 가, 한점 바짝 가.
하, 한정 하.
나와, 같이. 오케이, 볼이잖아. 준이 와, 준이 오면 돼. 오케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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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이 나가고 신체가 접촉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여기, 여기. 괜찮아, 이런 상황 괜찮아.
진짜 멘트.
밟잖아, 밟잖아. 오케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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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자, 사람 체크. 바짝 나와, 바짝 나와. 사이드만 봐, 사이드만 봐. 왜? 오케이. 한주, 같이 가. 상대 역습.
그렇지, 아.
마무리. 아, 급해. 쟤 급해.
준이 내려, 준이 내려. 준이 내려. 야, 뒤에, 야, 준이야. 준이야, 서라. 서, 서, 서. 이거 한정 와줘야 돼, 한정.
여기 있다, 아직.
한정 봐. 쓰면 돼.
저 존에서 떨기 쉽지 않은데.
좋은데요?
바짝 가, 나가! 나와!
한정 나기 서. 한정 쓰면 돼.
영민 좁혀, 영민 좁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영민이 나와. 영민. 형규야, 준비해. 아니, 아니, 아니. 나와, 나와, 나와. 야, 진짜 서.
오케이, 돌려. 좋아. 분위기 좋아. 괜찮아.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서 서.
이번에 슛하면 다칠 것 같은데.
빵! 바로 넘겨야 돼, 넘겨야 돼. 오이, 괜찮아, 괜찮아. 안 돼, 괜찮아.
나와! 간다. 안 나왔다. 간다, 간다, 간다. 한주 다 들어봐. 한주 들어가. 오케이. 현규.
어! 어! 가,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진짜 나이스. 내가 나올까?
바로 나가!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가, 빨리 같이 가. 바로, 바로 가. 오케이, 됐어. 죽어, 죽어, 나와.
얘기 많이 해, 얘기 많이 해. 자신 있게, 괜찮아. 자신 있게. 아, 나이스. 나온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형 들어가 준비, 들어가 준비.
어, 맞아. 내가 지금 던진다.
같이 나가자, 나가자, 한주야. 나가야 돼. 괜찮아, 져도 돼.
아, 전준이 빠따, 씨.
몇 시야? 아, 몇 분이야?
지금 두 개 남았어. 2개 20, 2개 반, 2개 반.
바짝 가! 해! 준이, 아! 오케이, 한주 거. 나와. 한규 나와. 한규 나와. 한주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두 개, 하나 반, 하나 반.
하나만, 하나만. 슈팅 많이 해라.
아니, 레건 슈팅 안 된다며. 근데 레건 계속 사이드가 있어.
오케이. 레건 그냥 해. 레건 그냥 해. 주야 바로 레건이야. 하나야. 추가 시간 있어. 하나야. 집중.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게. 해버려. 아, 저거 때릴 수 있는 여유가 있네. 이제 자신 있게. 뺏겨도 돼.
때려, 때려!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마지막 하나야. 하면 돼, 하면 돼. 하나야, 하나야, 하나야. 추가 시간.
어휴.
때려! 할 수 있다! 아!